자, 이제 그 가정사의 얘기를 좀 하게요.
예.
장로님 지금 삼계탕 무슨 삼계탕이죠?
예, 토종 삼계탕.
그거 위치가 어디예요?
예, 부성동에 있는데요.
예, 예, 그 상호가 토종 삼계탕.
예, 토종 삼계탕이고요. 예, 예, 이제
아, 거기 지금 삼계탕 얼마나 됐어요? 경영한 지가 지금?
지금 1년 조금 넘었지요.
1년, 1년으로.
왜냐면은 이제 우연한 기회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업장을 넓혀 주시는 그 과정 속에서 정말 좋은 방법은 아닌데, 예, 땅을 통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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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기업들은 이제 M&A를 통해서 이렇게 기업 확장을 하고 그러는데, 저희는 제가 하고 있는 사업이라는 것이 한계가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조금 이게 얼마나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주시는 거니,
예,
이 땅에다가 내가 극동방송을 짓겠다고 서원을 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이 주변에 있는 목사님들은 거의 다 알아요.
음, 예, 예, 예.
저 땅에다가 심장로가 극동방송을 세우기로 했다. 그런데 방송국 허가가 빨리 나와버렸어요.
아,
근데 허가는 아직 안 나왔어요. 방송국 허가는 나왔는데 건축 허가는 안 나왔어요.
예. 건축허가가 안 나와서.
예.
아, 본래 여기 있다가 건축을 하려고 그랬구나.
예, 여기다가 건축을 해서 방송국을 세우려고 그랬는데 이게 지금 여러 가지 사정과 형편에 의해서 허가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예, 예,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내가 여기다가 방송사를 짓겠다고 해놓고 방송국 허가는 나왔는데 내가 일종의 거짓말쟁이가 되고 더 나아가서는 세상 말로 사기꾼이 돼버리고 이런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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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이 현실적으로 굉장히 압박이 다가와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매달렸죠. 하나님, 내가 사기꾼 되게 만들려고 그럽니까?
예,
여기가 조금 시간이 걸린다 그러면은 다른 곳에 방송국 세울 곳을 하나 컨택을 해주십시오.
예, 예,
이렇게 나름대로 그냥 다급하니까 막 기도를 하고 돌아다녔는데 지금 이제 극동방송 세운 자리 거기를 작년 매입을 했지요.
예, 예. 어. 거기를 매입한 거예요, 장로님? 예. 작년에.
여기가 허가가 좀 늦으니까 부랴부랴 그 땅을 매입을 했는데 아마 1700평이 좀 넘어요.
거기는 예, 안 되니까 아직. 예, 예. 저기가?
예.
그럼 저기도 대지 매입만 해도 엄청 돈 들어갔겠는데요?
이제 물론 이제 그 이 건물, 이 땅은 매입을 했으니까 이제 건축을 하려면 좀 돈이 필요로 하니까 나름대로 이제 준비를 다는 못해도 일정 부분 했단 말이죠.
예, 예. 아, 준비를 하셨구나.
예.
예, 예.
근데 그 건축할 돈으로 그 땅을 산 거예요.
저기 땅을 매입을 했구나.
근데 사놓고 보니까 그 땅이 더 좋다. 다 들고.
그러니까 여기는 불편하잖아, 사실.
예. 예.
여기는.
근데 그것도 사놓고 이제 거기가 이제 그 논산 그 연무대 톨게이트로 직선도로가 나게 되잖아요.
예, 예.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우연한 기회에 그 땅을 샀는데 설마 저 땅을 살 수 있을까 했는데 땅이 네 사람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
근데 한 사람 것은 판다 그래도 나머지 세 사람이 안 팔면은 안 되는 건데 참 하나님의 능력이 위대하다.
안 판다고. 예. 예. 다 팔았어요?
불과 2주 사이에 이상스럽게 그 사람들로 하여금 돈이 필요로 하거나 팔아야 되겠다라는 결단이 서가지고 그것도 알박이가 있어요.
예. 예. 예.
59평 알박이가 있는데 알박이까지도 갑자기 돈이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내가 건축물 하나를 샀는데 나머지 세 사람이 줄줄이 우리 것도 사라, 우리 것도 사라, 우리 것도 사라 해가지고 그냥 전부 다 사게 됐고, 거기에다가 지금 1층은 기존의 건물 있는데 세를 지금도 유지를 하고 2층을 더 확장해서 리모델링해서 이제 그쪽에 그 극동방송을 지금 그 개국을 하게 만들었잖아요.
예. 네. 예. 예. 근데 장로님 꼭 여기로 와야 됩니까? 거기가 그쪽에 다시 어떤 좋은 방안이 없을까요? 거기가 훨씬 넓고 좋은데 주차도.
근데 이제 그 세상 사람들의 생각이나 내 생각 같아서는 아유 여기 이것도 충분하다고 다들 그래요.
예.
좋다고.
예.
그런데 제 생각은 하나님께 내가 서원하고 산 건물이고 극동방송을 짓겠다라고 한 그런 목적하에 산 건물이 땅이기 때문에 이것은 재야 된다.
예. 예. 서운한 곳이니까. 예. 그럼 뭐 이제. 예. 예. 그건 이제 알 수 없죠.
그래서 건축 허가가 날 것 같아요.
이제 장로님 서원이니까. 아, 아, 아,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더 크게 더 높게 이렇게 짓는 역할까지는 제가 기도한 목적이고 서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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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러면 지어서 극동방에 줘버리는 거예요?
당연하지요. 이제 아니, 전체는 아니고 이제 설계 과정에서 워낙에 땅이 넓으니까 한 300평 정도 건물이 올라가요.
전체 다? 예. 예. 예.
그러면 한 층 전체를
300, 한 채가 주는 거예요, 한 채를?
한 층 전체를 이렇게 이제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이왕에 질 바에는 공개홀을 좀 잘 만들어서 기독교 문화공간으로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해서 이제 설계 과정에 이제 계단식으로 해서 독립의자 만들고 한 300석 정도 규모의 공개홀을 콘서트홀을 이렇게 지금 설계에 다 됐어요.
아. 어. 예. 예. 좋죠, 장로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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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사람을 이렇게 들어봐야 돼.
예.
이게 참, 이게 쉽냐, 이 말이죠.
예, 이게 이제 각 교유에 나름대로 콘서트홀 다 있지만 이렇게 확 터는 공간이 아니잖아요.
음? 예. 예. 예.
빌리기가 힘들어요. 자체 교인이 아니면은.
예.
이 시민문화관이 있지만 적어도 1000석, 1700석 돈 들어가잖아요.
예. 예.
근데 기독교인들이 한 300석만 두면은 뭐 자유스럽게 콘서트, 뭐 행사 이런 것을 할 수 있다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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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석은 한 500명 오니까 그 정도면 충분히.
예, 그래서 그런 의견이 있어서 한 300, 한 12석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콘서트홀을 잘 지어서 음향도 아무튼 최대로 한번 해보고 해서 하여튼 기독교 문화사역을 하여튼 극동방송보다는 거기는 뭐 꼭 극동방송 건물이나 소유라는 전제를 떠나서 익산 시내 아니면 전라북도 기독교 문화사역의 메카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갖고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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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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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렇게 하려고 그래요.
네.